자, 여러분 시티투어 시작합니다. 자, 건배 한번 하시죠. 맥주 하나씩 들고.
안녕하세요. 놀면 뭐하니 부부의 캄보디아 도심을 도는 야간 투어, 버스 투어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 이 야간 투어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요 모두 투어에서는 첫 번째 야간 투어라고 합니다. 버스가 2층 버스로 돼 있어서 도심을 한 바퀴 도는 건데 저와 같이 한번 돌아보시죠. 네, 캄보디아 이 앙코르와트 있는 그 도심을 한 바퀴 도는 건데
와, 예쁘긴 너무 하다. 와, 색깔이.
야경을 지금 구경하고 계십니다. 어쩌면 이 버스 투어는 첫 번째 영상이 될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도심의 호텔,
금방 우리 호텔 지나면 또 우리 호텔.
이것이 저희 호텔입니다.
아니면 우리 한국처럼 의료보험 좋은 나라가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아프면 큰일 납니다. 돈 많이 나가. 땅이 일본에 음식 이제 그 유학 갔다가 우리 제 시장은요, 오후 5시 되면 문을 다 닫아요. 근데 입구 쪽에 불 켜진 데는 우리 저 과일 가게 그리고 이제 슈퍼마켓 이런 것들은 입구 쪽에는 이제 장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요, 이쪽에 큰 단지가 보여요. 여기가 우리 한인타운입니다. 한인타운 모레이 아케이드라고 해서 여기 보면 한글 간판들 막 중간중간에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한인들이 여기서 식당이랑 이런 거주를 많이 하고 있는 장소가 바로 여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옆에 만나 식당, 우리 또 교민이 또 우리 시엠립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 시엠립에서 이제 두 번째로 큰 대형마트인데요. 사실 우리 교민들은 여기 잘 안 갑니다. 자, 오른쪽에 보시면 오포, 비보, 그리고 여러 간판들이 보이시는데.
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